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like we used to.
어, 지금까지 열심히 얘기를 했는데 녹화가 안 됐다고 뜨네요. 하하, 진짜 아프리카 이거 미치겠네요. 아, 어, 안녕하세요. 비제이 로미오입니다. 제가 오늘부터는 방송을 조금 체계적으로 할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냥 실험해 본다고 이것저것 올렸었는데, 어, 조금 더 체계적인 방송을 할게요. 일단은 오늘 제가 지금 자벌린 색상이 확실히 바뀌어 있죠.
What
자벌린 색상 바뀐 것도 제가 영상을 따로 올렸는데 유튜브에 있는데 어, 저기 아프리카 스튜디오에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프리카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I think you'll like what I've got today.
그래서 조금 짧게, 어, 하시기 전에, 어, 방송을 제가 게임 플레이 영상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갈게요. 여기 일단 들어와서 loadout에서 외호로 들어가시면 여기 도색 있죠?
Let's see what I can do.
마모 상태는 뭐 설정하시는 대로 바뀌는 거 아시죠? 약간 이렇게 낡은 느낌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게 보통이거든요. 약, 이게 약간 mechanical한 색깔에는 잘 어울려요. 근데 저는 약간 밝은 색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도색을 들어가세요. 도색을 들어가시면 제가 이게 색깔 지금 설정해 놓은 게 다 보이시죠? 이 부위별로 이게 색깔이 다 바뀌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부위들, 만약에 이 부위를 제가 색깔을 바꾸고 싶다. 노란색, 흰색, 빨간색. 보면 바뀐 거 보이시죠? 빨간색. 어, 이것도 괜찮은데요? 아까 내가 흰색으로 했었나? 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어, 이걸로 갈게요. <laughs> 설명드리다 보니까 더 좋은 걸 찾았네요. 하지만 여기서 색상 선택하기 전에 연질이나 강질 있잖아요. 밑에 보면 다이어, 다이아몬드판, 이것도 제가 산 거거든요. 돈 주고. 이런 애들은 색상 변경이 안 돼요.
이런 애들은 색상이 변경이 안 돼요. 금속, 뭐 낡음, 이거는 도색, 뭐 도색 패널 돼 있잖아요. 금속 패널인데 도색, 이런 거는 도색이 돼요. 딱 보시면 뜨죠. 이런 애들 지금 제가 색깔을 칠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mechanical한 느낌이 나는 애들이 보통 도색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금속 패널인데 얘는 도색이 되죠. 도색 진하게 되는 것도 있고, 도색 그냥 패널도 있고, 낡은 것도 있고, 도색 클린도 있고, 그죠? 조금씩 느낌이 달라요. 금속이랑 밝은 거랑 완전 클린이랑 느낌이 조금씩 다른데, 저는 클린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색상이 좀 있다 보니까, 오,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여기서 보면 낡은 색깔을 표시할 수도 있거든요. 도색 진한 거고요. 클린, 깨끗한 느낌이 좋네요. 저는 색상이 좀 화려하다 보니까. 음, 설명드리다 보니까 제가 몰랐던 것도 알게 됐네요. 낡은 도색보다는 깨끗한 금속 느낌으로 갈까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도색 안에 들어가서 다 바꾸실 수 있어요. 깨끗한 금속 가도 되고 클린으로 가도 되고. 클린 색상이 좀 더 밝네요. 음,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일단 약간 건담도 아닌 것이 아스카도 아닌 것이 네? 에반게리온 생각나죠? 약간 그런 컨셉입니다. 컨셉은. 그리고 이제 비닐을 들어가시면, 제가 지금 이거 문신을 산 거거든요. 없을 때는 그냥 기본적인 게 얘고요. 얘가 기본이거든요. 기본적인 거고, 이건 제가 산 거예요. 기본 색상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기본 얼굴 있죠. 원래 기본 얼굴 이거고, 이걸 사면 이렇게 튜닝이 들어가는 거죠. 구매를 가보시면 종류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바뀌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체가 다 바뀌죠. 얘도 제일 비싼 것 중에 하나죠. 얘는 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이천 원짜리가 더, 아, 얼굴이 좀 별로구나. 만 이천 원짜리가 바뀌는 건 더 많네요. 제가 원래 붉은색이다 보니까. 그리고 노바 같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걸 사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데칼 넣을 수도 있고, 보통 만원대 이상 넘어가면 몸 전체가 다 바뀌거든요. 어, 도색이랑 외형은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장비죠. 장비를 보시면, 음, 이런 표시되어 있는 거는 분해가 안 돼요. 똑같은 게 두 개 있잖아요. 아, 아닌데 이건 전투소총이네요. 그러면 일단 이게 파워가 낮기 때문에 이거를 분해를 해볼게요. 분해를 해버리면 뜰 거예요. 레어 엠버 무기 부품 두 개 뜨죠. 그러면 제작을 들어가 보시면 제가, 어, 레어 엠버랑 지금 레인저 제작 도구가 있잖아요. 제작 도구가 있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총들이 떠요. 이건 레어 관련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사진들이 떠요. 백육, 파워 이십사, 레어 돌격소총, 레어 돌격소총. 얘가 더 세네요. 데미지. 똑같은 건데 얘가 데미지가 더 세잖아요. 얘가 훨씬 더 세죠. 그러면 만드시면 돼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키메릭 합금, 레어 엠버 지금 여러 개 있죠. 그러면 스페이스바 누르고 제작하시면 돼요.
어차피 레어는 지금 제가 도는 데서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를 똑같은데 파워가 더 센 걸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그럼 얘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분해하면 되겠죠. 다른 걸 만들기 위한 재료로 분해하면 되니까 얘도 분해할게요. 대파괴, 경기관총. 얘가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게 훨씬 더 세죠. 얘는 이제 탄약, 이제 발사 속도가 좀 빠른 거고 가까이 붙었을 때 센 거고, 최적 사거리가 다 있죠. 최적 사거리가 최적 사거리 안에 들어갔을 때 가장 좋은 데미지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최적 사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이 붙어 쏘는 게 낫고, 멀면 멀리 쏘는 게 나아요. 쏠 때 노란 불이 탁탁 들어온 거 있잖아요. 데미지가 좀 많이 나오면서 노란 불이 탁탁 들어가는 거, 그게 진짜 데미지가 제, 제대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적 사거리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음, 가까이 붙었을 때는 권총이 좀 괜찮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시면 돼요. 뭐든지 제작은 다 가능해요. 만약에 제가 지금 탐색 수류탄 사용하고 있잖아요. 탐색 수류탄 사용하는데 제작 들어가잖아요. 세열 수류탄인데 천이백삼십일, 지금 장착된 게 사백칠십일. 헐. 아, 이게 제가 지금 돌격소총 타, 탄약을 십삼 퍼센트 올려주고 그래서 지금 차, 차고 있는 건데, 일단 세열 수류탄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시다시피 밑에 옵션은 랜덤입니다. 제작 딱 됐을 때 기관권총 피해량 오 퍼센트, 이 피해량 십 퍼센트. 하, 이게 좀 애매하죠. 돌격소총 탄약이 십삼 퍼센트 올라가는 게 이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탄약이 좀 늘어나는 게. 그렇지만 일단은 데미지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장비가 아직 다 레어잖아요. 레어인데 이제 조금 더 높은 단계, 조금 더 좋은 거를, 만약에 조금 더 좋은 장비를 제작하고 싶다.
Today.
근데 먹은 레어 장비가 없으면 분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실 때는 제작 상점이 많아요.
Hey, looking for handy compounds?
레귤레이터 상점이 주변에 보면 깔려 있어요.
Heard you visited Princess Sim.
여기 보시면 rare ammo가 있고, 에픽 엠버가 있죠.
She's nice and a great
에픽 엠버를 여러 개 사시면 에픽 무기를 만들 수 있고, masterwork ember가 있는데 이걸 여러 개 사셔도 masterwork 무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외형에 투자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이런 무기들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애들보다 딸리는 감이 있더라고요, 레벨에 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하실 때 도색만 잘해도 이렇게 충분히 효과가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너무 외형에 투자하시기보다는 일단 무기부터 만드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일단 오늘 애니메이션 도색하는 거, 뭐 연질, 경질 이렇게 바뀌는 거, 뭐 그리고 금속 재질일 경우에 도색이 안 된다고 했죠, 제가. 그리고 깨끗한 도색, 그 다음에 약간 낡은 도색 이렇게 다 바꾸는 게 가능하고요. 그 무기 제작하고 뭐 방어구 제작하는 거, 무기만 제작이 가능하죠. 무기류 제작하는 것까지는 알아봤습니다. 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일단 여기서 방송을 종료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소개 영상을 올릴 거고요. 아프리카가 어, 제가 고화질로 방송을 올리면 좀 녹화가 안 되는 경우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방송을 종료를 하고, 그리고 다른 주제로 방송을 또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